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7장은 사슬에 매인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항해하던 중에 일어난 파선과 모든 사람들의 극적인 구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8절은 로마로 압송입니다. 2년의 가이사랴 수감을 마친 바울은 이달리아로 이송되기로 작정됩니다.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은 바울과 몇몇 다른 죄수를 황제 직속 부대인 아구스도 부대 소속의 백부장 율리오에게 맡깁니다. 누가는 작정되다, 맡기다라고 하는 수동태 표현을 통해 로마로 가는 여정을 성령께서 주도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결수였던 바울과 달리 당시 이달리아에 보내지는 죄수들은 보통 이미 사형이 선고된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대중의 유의를 위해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 보내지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죄수들과 아드라뭇데노행 배를 타고 있습니다. 이 배는 수리아와 소아시아 해안을 항해하는 무역선으로 해안을 따라가다가 소아시아 어느 항구에 기항하였고 유럽으로 가라는 사람들은 지중해를 횡단하는 큰 배로 바꾸어 타곤 하였습니다. 바울이 압송될 때 저자 누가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동행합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당시 에베소 소동 때 가이오와 함께 얼떨결에 무리에 의해 연극장에 끌려갔던 자입니다. 가이사랴를 출발한 배는 이튿날 첫 번째 기항으로 약 110km 북쪽에 위치한 시돈 항구에 도착합니다. 이 주변 일대의 해수는 북쪽으로 흐르기에 큰 어려움 없이 하루 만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시돈은 두로와 함께 베니게의 산업과 문물을 책임지는 중심 항구 도시였습니다. 화물을 하역하고 소아시아로 가는 짐을 선적하기 위해 배를 잠시 정박합니다. 그 사이 율리오는 바울에게 친절을 베풀며 친구들에게로 가서 보살핌을 받는 것을 허락합니다. 이는 백부장이 바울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친구들은 바울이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이기보다는 시돈에 있는 그리스도의 형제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한 후에 예루살렘에서 각지로 흩어진 자들이거나 아니면 이들로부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일 것입니다. 바울은 자비로 모든 여행의 경비를 충당하고 있었기에 중간 기착지에서 믿는 형제들의 방문과 보살핌과 후원은 기나긴 항해에 꼭 필요한 물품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배는 화물의 하역과 선적을 마치고 다시 출발하여 루기아의 무라항으로 향합니다. 누가는 여기서부터 자세하게 항해 일지를 기록합니다. 시돈을 떠나 뱃길을 갈 때 맞바람 때문에 구브로 섬을 바람막이 삼아 해안에 최대한 근접하여 항해합니다. 항해할 때 바울 일행은 아마도 안디옥 교회의 바나바와 함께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받아 구브로 섬에서 첫 선교 사역을 했을 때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바울은 25년 정도가 지난 지금 선교 사역을 마치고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이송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끝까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입니다. 배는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바다를 가로질러 항해하여 약 800km 정도 되는 긴 항해를 마치고 루기아에 있는 무라에 입항합니다. 때마침 이달리아로 가는 상선 알렉산더를 만나자 율리오는 바울 일행을 승선시킵니다. 로마를 향해 출발하는 배는 맞바람 때문에 충분한 추진력을 확보하지 못하자 결국 섬들 사이를 지나 간신히 니도에 도착합니다.
항해를 멈출 수 없었기에 그레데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살모네 앞바다를 항해하여 그레데 남쪽 해안선에 따라 겨우겨우 항해하여 가까스로 미항에 입항합니다. 9절에서 20절은 항해 중 광풍을 만남입니다. 바울 일행의 항해가 예정보다 여러 날이 걸렸습니다. 금식하는 절기인 대속죄일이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에 매우 위태로운 때가 되었습니다. 대속죄일은 유대 종교력으로 7월 10일, 태양력으로는 9월과 10월에 해당합니다. 당시 지중해에서는 9월 중순 이후에는 심한 겨울 폭풍과 짙은 구름과 안개로 인해 가시거리가 크게 제한받았기 때문에 항해하는 것은 매우 위험했습니다. 11월 10일경 이후에는 거의 항해가 불가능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금식하는 절기가 지난 시점에서 항해를 강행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해를 계속할 경우 화물과 배, 우리 생명의 타격과 손해가 있을 것이다라고 말했던 겁니다. 바울은 바다 여행에 풍부한 경험이 있었고 실제로 세 번이나 파송한 경험도 있을 정도로 누구보다 이번 출항이 위험한지를 잘 알고 출항을 극구 만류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을 듣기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합니다. 일단 선장과 선주의 결정은 미항보다는 안전한 그레데의 베닉스로 옮기는 겁니다. 베닉스는 미항에서 약 70km 떨어져 있어서 해안선에 따라가면 미풍이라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출항하려 하자 때마침 결정을 환영하듯 남풍이 순하게 불었고 모두 흡족해하며 이미 뜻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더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레데 중앙 산맥에서 해안으로 내리닫는 사나운 북동풍인 유라굴로라는 강풍이 크게 일기 시작합니다. 배는 가려던 방향과 정반대로 표류하기 시작하고 광풍의 속수무책으로 배는 점점 해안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미 선원들의 통제 범위를 넘어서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가우다라고 하는 작은 섬이 바람막이가 되어 잠시 숨을 고르며 간신히 구명선에 붙잡아 본선에 고정해 놓았지만 여전히 아무도 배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닻을 내린 채 광풍이 이끌리는 대로 따라갈 뿐입니다. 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선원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지고 배의 기구까지 내버렸지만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만 심하게 불 뿐입니다. 자신들 눈앞에서 바울의 예언이 하나둘씩 실현되는 것을 보며 사람들은 두려웠을 겁니다. 화물에 관한 손실 예언에 이어 배의 손실에 대한 예언이 부분적으로 실현되고 있자 이제 남은 것은 배의 완전한 파손과 자신들의 생명의 상실뿐이었습니다. 베테랑 선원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했지만 거대한 자연 앞에서 인간은 무기력할 뿐입니다. 누가는 20절 하반절에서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라고 하는 표현을 언급하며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광풍은 인생의 주도권이 내게 없음을 알려줍니다. 그동안 내가 모아두고 움켜쥔 것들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나를 해롭게 하기에 다 버려야 함을 알려줍니다. 바울이 탄 배는 로마로 향하는 화물선이요 죄수 호송선이지만 바울에게는 선교선입니다. 우리 인생도 나그네요 강건하면 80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복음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는 7, 80년의 전도지입니다. 인생이 내 뜻대로 돌아가지 않아도 키는 주께서 지고 계심을 믿으며 앞이 캄캄할 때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를 잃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섭리를 믿사오니 우리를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